안녕하세요. 40년간 당뇨를 연구해온 내분비내과 전문의 구경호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 40년 동안 수많은 당뇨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잘못된 정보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설탕만 피하면 괜찮다, 약만 잘 먹으면 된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하고 연구한 바로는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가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신 한 환자분은 20년간 약을 복용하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한 후 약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90세 할아버지는 아침에 특정 음식 하나를 드시기 시작한 후 공복 혈당이 30에서 40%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과학적 근거가 있는 방법들입니다. 식사 전 채소 섭취, 조리법 변경, 과일 종류와 섭취 시간 조절 등 정말 간단한 변화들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방법들을 여러분께 나누고 싶어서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혈당 관리는 절망이 아닙니다. 희망입니다. 더 건강한 삶으로 가는 새로운 시작이죠. 앞으로 8회에 걸쳐 제가 발견한 혈당 관리의 핵심 비법들을 차례대로 공개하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첫 번째 비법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가장 먼저 알려드리는 것이 바로 식사 순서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따라 혈당이 30에서 40% 차이 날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환자분들과 함께 실험해본 결과 정말 놀라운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핵심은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입니다. 왜 이 순서가 중요할까요? 채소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우리 장벽을 마치 보호막처럼 코팅해주기 때문입니다. 이 보호막이 나중에 들어오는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단백질은 인슐린 분비를 적절히 자극하면서 동시에 포만감을 줍니다. 저희 병원에 오신 김빈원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5세이신 이분은 20년간 당뇨약을 복용해 오셨어요. 식후 혈당이 항상 200mg DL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식사 순서만 바꾸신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2주 후 재검사에서 식후 혈당이 140mg DL로 떨어졌습니다.
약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죠. 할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왜 이제야 알게 되었을까요? 실제로 실험 결과를 보면 밥부터 먹었을 때 혈당이 180mg DL까지 올랐다면 채소부터 먹었을 때는 130mg DL 정도에서 그쳤습니다. 같은 음식, 같은 양인데도 말이죠. 제가 직접 혈당 측정기를 차고 실험해봤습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식이섬유가 포도당 흡수를 지연시키고 위 배출을 늦춰주는 생리학적 메커니즘 때문입니다. 이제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건강식품이라고 알려진 고구마, 특히 구운 고구마가 설탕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저도 처음 이 사실을 발견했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고구마 자체는 건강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굽는 과정에서 전분이 당으로 빠르게 전환됩니다. 특히 노란색 호박고구마는 당 함량이 더 높아집니다. 실제로 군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85에서 90 정도입니다. 이는 설탕의 혈당 지수 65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제가 직접 실험해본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군고구마 하나를 먹었을 때 30분 후 혈당이 90mg, DL에서 180mg, DL까지 치솟았습니다. 90포인트나 오른 거죠. 반면 같은 양의 찐고구마를 먹었을 때는 140mg, DL 정도였습니다. 50포인트 차이였어요. 박빈원 빈원 할머니의 경우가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67세 할머니는 매일 아침 군고구마 하나씩을 건강식으로 드셨어요. 그런데 아침 식후 혈당이 계속 높게 나왔습니다. 원인을 찾기 위해 식단 일기를 쓰게 했더니 군고구마가 범인이었습니다. 군고구마를 찐고구마로 바꾸고 양도 절반으로 줄이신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식후 혈당이 40mg, DL나 떨어졌습니다. 할머니는 이런 간단한 것 때문에 고생했다니 하시며 웃으셨어요. 당뇨 환자분들께 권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고구마를 드시고 싶으시면 생고구마나 찐고구마로 80g 이하로, 그리고 식후 간식으로 드세요. 절대 공복에 드시지 마시고 군고구마는 피해주세요. 과일에 대한 오해도 정말 많습니다. 과일은 자연식품이니까 괜찮다, 비타민이 많아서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과일은 정말 양날의 검입니다. 저도 초기에는 과일을 마음껏 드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환자분들의 혈당 수치를 보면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과일에 들어있는 과당이 문제였습니다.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간에서 직접 대사되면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특히 바나나, 수박, 파인애플 같은 과일들은 혈당 지수가 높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빈원 빈원 아주머니는 65세로 당뇨 진단을 받으신 후 건강을 위해 과일 섭취를 늘리셨어요. 아침에 바나나 하나, 점심 후 수박 한 접시, 저녁에 사과 하나씩 드셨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혈당 수치가 나빠졌어요. 원인을 찾아보니 하루 과일 섭취량이 400에서 500g 이하 되었습니다. 이는 권장량의 5배가 넘는 양이었죠. 과일 섭취량을 하루 80g 이하로 제한하고 혈당 지수가 낮은 딸기와 블루베리 위주로 바꿔드렸습니다. 그 결과 2주 후 당화혈색소가 0.5% 감소했습니다. 제가 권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과일은 하루 80g 이하로 드세요. 그리고 식후 혈당을 꼭 재보세요. 어떤 과일이 자신에게 맞는지 직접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과일은 딸기, 블루베리, 토마토입니다. 이들은 혈당 지수가 낮고 항산화 성분도 풍부합니다. 반면 바나나, 수박, 파인애플, 포도는 주의하세요. 과일도 시간이 중요합니다. 공복에는 절대 드시지 마시고 식후 간식으로 드세요. 이제 아침 첫 끼에 대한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무엇을 먼저 드시느냐에 따라 하루 종일 혈당 패턴이 달라집니다. 제가 발견한 최고의 아침 첫 음식은 바로 양배추찜입니다. 90세 이빈원 빈원 할아버지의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의 공복 혈당이 계속 160에서 180mg DL 사이였어요. 약을 늘려도 잘 조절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한 제안을 드렸죠. 할아버지, 매일 아침 일어나서 제일 먼저 양배추찜을 한 접시 드셔보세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어요. 이런 게 효과가 있을까? 하시면서 말이죠. 하지만 3주 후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공복 혈당이 120mg DL로 떨어졌어요. 40포인트나 감소한 거죠. 할아버지는 감격해서 우셨습니다. 70년 살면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왜 양배추찜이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양배추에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식이섬유가 장벽을 코팅해서 나중에 들어오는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춰줍니다. 또한 양배추의 설포라판 성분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실험해봤습니다. 평소 아침에 토스트를 먹으면 공복 혈당이 95mg, DL에서 140mg, DL까지 올랐어요. 그런데 양배추찜을 먼저 먹고 같은 토스트를 먹으니 120mg, DL 정도에서 그쳤습니다.
20포인트 차이였어요. 양배추찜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양배추 잎 5에서 6장을 찜통에 5분간 쪄내시면 됩니다. 소금 간은 최소한으로 하시고 참기름 한 방울 정도만 넣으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가장 먼저 다른 음식 먹기 전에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간식에 대한 잘못된 상식도 바로잡아드리고 싶습니다. 저지방이 건강에 좋다는 생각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지방 간식만 찾으세요. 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혈당 관리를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지방이 없으면 포만감이 없어서 계속 먹게 되기 때문입니다. 김빈원 빈원 아주머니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60세 당뇨 환자이신 이분은 간식으로 항상 저지방 크래커나 과일만 드셨어요. 그런데 간식 후 1시간 뒤면 또 허기가 져서 계속 뭔가를 찾아 드셨습니다. 결국 하루 총 칼로리가 늘어나고 혈당도 계속 오르내렸죠. 그래서 제가 건강한 지방이 포함된 간식을 권했습니다. 아몬드 10알과 사과 한 조각을 함께 드시게 했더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포만감이 3에서 4시간 지속되면서 다음 식사까지 아무것도 찾지 않으셨어요. 혈당도 완만하게 상승했습니다. 건강한 지방은 혈당 상승을 늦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건강한 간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방탄홍차입니다. 홍차에 코코넛 오일이나 MCT 오일 한 티스푼을 넣어 드세요. 둘째, 사과 한 조각에 땅콩 버터를 살짝 발라 드세요. 셋째, 삶은 계란 하나입니다. 넷째, 아보카도 4분의 1개입니다. 다섯째, 견과류 한 줌, 약 20g 정도입니다. 이런 간식들의 공통점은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줍니다. 간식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식사 후 3에서 4시간 후, 다음 식사 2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선생님, 정말 당뇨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는 절망이 아닙니다. 희망입니다. 더 건강한 생활을 위한 새로운 시작이죠. 지난 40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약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습관을 바꾸면 놀라운 변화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치료받은 환자분들 중 30% 이상이 약 복용량을 줄였고 10% 정도는 아예 약을 끊을 수 있었습니다. 박빈원 빈원 할머니는 70세의 당뇨 진단을 받으셨어요.
처음에는 이제 끝이다 생각하셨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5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군고구마 대신 찐고구마, 채소 먼저 섭취, 과일 양 조절, 아침 양배추찜, 건강한 지방 간식까지 모든 것을 지키셨어요. 6개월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화혈색소가 8, 2%에서 6, 5%로 떨어졌습니다. 약도 절반으로 줄였고요. 할머니는 인생이 다시 시작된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한 번에 하나씩 천천히 바꿔가시면 됩니다. 처음 일주일은 식사 순서만 바꿔보세요. 그 다음 주에는 아침 양배추찜을 추가하시고, 그 다음에는 간식을 바꿔보시고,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요. 당뇨 관리는 마라톤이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닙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어느덧 마지막 시간이 되었네요. 지난 7회에 걸쳐 제가 40년간 연구하고 경험한 당뇨 관리의 핵심 비법들을 모두 공개했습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들이었죠? 하지만 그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식사 순서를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로 바꾸세요. 둘째, 군고구마는 피하고 찐고구마를 적당량만 드세요. 셋째, 과일은 하루 80g 이하로 혈당 지수가 낮은 것 위주로 드세요. 넷째, 아침 첫 음식으로 양배추찜을 드세요. 다섯째, 건강한 지방이 포함된 간식을 선택하세요. 이 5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의 혈당은 분명히 좋아질 것입니다. 약 복용량도 줄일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의사와 상의 없이 약을 끊지는 마세요. 정기적으로 검사받으면서 천천히 조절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혈압 관리법, 콜레스테롤 관리법, 그리고 단백질 섭취의 핵심 기준과 레시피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당뇨는 더 이상 두려워할 질병이 아닙니다. 더 건강한 삶으로 가는 기회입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